용인시청년봉사회는 마을관리공동체 활동의 일환으로 남팔통, 덕곡마을 내에 위치한 펠리체 그림빌리지 마을에 우리마을 공구함을 설치를 추진 중이다. 비치된 공구는 망치, 줄자, 전동드릴 같은 생활 공구부터 타일커터, 앵글그라인더 등 전문적 공구까지 총 십여 종이다. 십구 세 이상 인근 마을 거주 주민이면 누구나 대여가 가능하다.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들어섰지만 용인시 청년봉사회는 설치한 한 개동 외에 엘펜하임 명지대학교 인근 마을주택관리소 네 개소와 두 개동 행정복지센터, 중앙동 역북동 등의 마을 공구함을 운영할 계획 중이다. 필요한 공구는 현재 개발 중인 홈페이지를 통해 대여 신청을 할 수 있으며 방문 대여도 가능하다. 정현민 용인시 청년봉사회 회장은 주민 편의를 위해 누구나 필요한 공구를 대여할 수 있도록 마을관리공동체 사업에 지원하여 공구함 설치를 확대하겠다고 말했다.